제가 초록색만 들어가면 정신을 못 차려요. 먼저 구입을 하고 보는? 그래서 어느 순간 제 손에 두 개의 신발이 놓여져 있더라고요. 근데 두 개의 신발의 매력이 너무 달라서 여러분과 같이 이야기를 해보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영상을 보시면서 여러분의 취향인 신발에 대해서 좀 댓글을 남겨주셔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식스타일. 나이키 에어포스 뭐 설명하지 않아도 정말 꾸준히 사랑받고 있는 그런 신발이죠. 근데 저는 구매한 적이 없습니다. 항상 너무 흔한 그런 느낌이 들었거든요. 근데 제가 이 신발을 보자마자 오 뭐지? 했는데 어느 순간 제 손에 있더라고요. 사실 매력적인 컬러가 많기도 했고요. 뭐 네이비가 크림에서 가격이 높을 정도로 그린 컬러가 최고의 인기 있는 아이템은 아니었지만 그냥 제 눈에는 이게 제일 예뻤습니다. 그래서 고민하지 않고 바로 구매하기도 했고요. 그린 컬러와 에어포스의 조합은 개인적으로 궁합이 너무 좋다고 생각을 했어요. 우선 나이키 로고에 노란색 윤곽선이 들어가 있는데 이런 것들이 좀 디테일이 살아있다라는 생각이 들었고요. 그 뒷부분에도 그린 컬러가 포인트가 들어가 있어서 옆에서 봐도 뒤에서 봐도 포인트가 있는 게 제일 매력적이었던 것 같아요. 지금 끈 컬러도 자세히 보시면 흰색 컬러가 아니라 베이지 컬러로 들어가 있는데 이런 부분 때문에 무난하다라고 이야기하기는 어렵지만 나만의 개성이 느껴진다고 해야 하나? 뭐 하나하나 이런 요소들이 다 좋았던 것 같아요. 대신 이 신발 자체가 좀 날렵한 그런 맛은 없죠. 아무래도 신발 자체가 조금 두툼한 그런 느낌이 들잖아요. 그래서 좀 캐주얼한 분위기에 잘 어울리고 딱 주말에 편하게 활용하기 좋거나 뭐 출근할 때 편하게 입어야 되는 그런 날 있잖아요. 그럴 때 쉽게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신발인 거죠. 대신 신으면 키가 슝 커질 만큼 outsole은 되게 든든했고요. 그에 비하면 퓨마 아미의 콜라보 스니커즈는 정반대의 매력을 가지고 있어요. 우선 겉면 자체가 스웨이드로 되어 있는 만큼 고급스러운 느낌이 확실히 강하고요. 그러면서 톤 다운된 그린 컬러가 신발 자체를 좀 더 차분하게 만들어주고 옆면이 스트라이프로 쭉 뻗어져 있다 보니까 좀 더 역동적인 그런 옆모습 라인이 완성되었고 신발 자체의 쉐입을 더 날렵하게 만들어준다는 그런 느낌도 함께 받았습니다. 퓨마 로고가 이렇게 각인되어 들어가 있는데 이런 부분들이 좀 더 고급스러운 그런 느낌이 들기도 했습니다. 그리고 이 제품이 아미랑 콜라보를 한 제품인 거를 막 티내고 싶었는지 신발 뒤쪽에도 아미 로고가 들어가 있고 신발 안쪽에도 아미 로고가 들어가 있고 썰프에도 아미와 퓨마가 콜라보한 그런 느낌 물씬 나는 로고가 함께 들어가 있습니다. 이 제품이 지금도 한창 팔리고 있는 그런 신발이기 때문에 유니크하다, 뭐 한정판이다 이런 느낌이 좀 덜하기는 하지만 이런 요소 하나하나가 저는 유니크한 그런 느낌을 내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outsole은 크레페 outsole로 만들어졌는데 이런 outsole이 접지력이 좋은 만큼 신발을 신고 다녔을 때 미끄럽지 않겠죠? 식스타일.
푸마와 아미의 콜라보 스니커즈 같은 경우에는 슬랙스랑 매칭해도 좋을 만큼 활용도가 정말로 괜찮았습니다. 그뿐 아니라 캐주얼한 느낌이 드는 sweatpants랑 매칭해도 정말 활용하기 좋았고요. 즉 에어포스보다는 코디 활용성 측면에서는 훨씬 높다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단 착화감이 좋은지는 잘 모르겠어요. 크레페 outsole이 고무이긴 하지만 만져봤을 때 그리고 신어봤을 때 좀 딱딱하다 그런 느낌이 들기 때문에 좀 푹신한 그런 느낌이 없고요. 물론 미끄럽지 않기 때문에 좀 활동적인 그런 느낌이 가능하긴 하지만 무엇보다도 사이즈가 좀 작게 나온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. 제가 265로 구입했는데 평소 신는 사이즈보다 반업을 up해서 구입을 했거든요. 가죽이다 보니까 조금씩 늘어나서 지금은 괜찮긴 한데 처음에 신었을 때는 조금 작은데? 이런 느낌이 들더라고요. 개인적으로 좀 편하게 신기 위해서는 최소 10업을 해서 구매하셔야 여러분들이 좀 편하게 신을 수 있을 테니까 그런 부분 좀 참고하시고요. 에어포스 착화감은 말 그대로 무난합니다. 신발 자체가 뭐 가볍진 않지만 확실히 안정감이 있어요. 그리고 무거워서 못 신겠네 이런 신발은 진짜 아니기 때문에 진짜 데일리로 딱 신기 좋은 그런 신발인 거죠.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조거 팬츠랑 매칭했을 때 정말 활용하기 좋더라고요. 아무래도 신발이 좀 포인트가 되다 보니까 딱 드러냈을 때 이 신발이 좀 가치가 더 올라가는 그런 느낌이 들었습니다. 이 신발도 앞에 제품과 마찬가지로 반업을 up해서 구매를 했는데 이 신발은 좀 여유가 있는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정 사이즈로 구매하셔도 뭐 괜찮을 것 같긴 한데요. 그래도 개인적으로는 반업 정도 올려서 신는 게 더 편하게 신을 수 있을 테니까 그런 부분도 좀 참고를 하시면 좋겠습니다. 식스타일. 같은 컬러 포인트를 활용했지만 두 가지 매력이 확 다르죠? 뭐 어느 신발이 좋다 이런 건 없는 것 같아요. 평소 스타일에 따라서 여러분의 취향에 따라서 더 선호하는 그런 신발이 결정되지 않을까 싶고요. 그래도 결론은 두 가지 신발 다 포인트가 있으니까 평소에 여러분들이 좀 신발로 포인트를 주고 싶다라고 생각하셨던 분들에게는 좋은 선택지지 않을까 싶습니다. 네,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하기, 알람 설정 제발 부탁드리고요. 다음 시간에 더 재밌고 알찬 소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패션유튜버 식스였습니다. 바이.